노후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소 무엇이 있을까요? 일. 단백질 근육 유지, 면역력 강화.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들어요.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닭고기, 생선, 두부, 계란, 콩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이. 칼슘, 비타민 디 뼈 건강, 골다공증 예방. 골다공증 예방하려면 칼슘과 비타민 디가 필수. 우유, 멸치, 치즈, 두부, 연어를 챙겨 드시고 햇볕을 자주 쬐세요. 삼. 식이섬유장 건강, 변비 예방. 노년기의 가장 흔한 문제, 변비. 현미, 귀리, 보리 채소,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면 장이 건강해집니다. 사. 오메가 삼 심장 건강, 뇌 기능 개선. 혈관 건강이 걱정이라면 오메가 삼를 챙기세요. 고등어, 연어, 견과류, 들기름이 도움이 됩니다. 오. 수분 탈수 예방, 혈액순환 개선. 노인은 갈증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의 물을 꾸준히 마시고 국이나 과일로 보충하세요. 이 다섯 가지 영양소를 챙기면 건강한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